이번 시간에는 봄춘 한자어에 대해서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고 학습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봄춘자입니다. 다, 다소 복잡하게 보이지만 이 한자를 봄춘에 맞게끔 이 글자를 분리를 해보면 사람인 석삼 가로알입니다. 사람들은 삼월을, 그렇죠. 사람은 사람들은 말하기를 가로알이니까요. 삼월부터 뭡니까? 봄이 시작된다고 말한다. 맞죠? 삼, 사, 오가 봄이니까요. 날일이 하고 가로알도 되죠. 날일은 이렇게, 가로알은 입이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 사람들은 말하기를 삼월부터 봄이 시작된다고 말한다. 봄춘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참죽나무춘입니다. 봄에 시작되는 나무는 통상적으로 보면 봄은 뭡니까? 나무는 사시사철 생존하죠. 근데 봄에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은 봄에 시작되는 뭡니까? 어, 봄에 시작되는 뭔가 있겠죠. 그래서 참죽나무는 봄에 우리들에게 어린 순을 식용으로 제공해준다 이겁니다. 봄에 식용으로 사용하도록 주는 나무는 참죽나무다 이런 얘기입니다. 참죽나무 춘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꿈틀거릴 춘입니다. 일 급에 해당하는 한자군요. <laughs> 어떻습니까? 벌레충 벌레회입니다. 벌레충 벌레충이죠. 벌레회입니다. 여기도 벌레, 저기도 벌레. 벌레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봄이면은, 봄이면은 겨울에 움츠려 있던 벌레들이 꿈틀꿈틀 기어 나오겠죠. 그래서 봄이 시작되면은 벌레들이 많이 꿈틀꿈틀 나온다. 그래서 꿈틀거릴 준자가 됩니다. 이 한자는. 그 다음 받들봉입니다. 받들봉. 아주 클대. 마찬가지로 이거는 옥편에 안 나옵니다. 한자사랑이 만든 글자입니다. 한자사랑이 만든, 만든 지정어입니다. 옥편에는 안 나옵니다. 자, 아주 클대입니다. 아주 클대. 그 다음 손수죠. 손으로 아주 큰 것을 잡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주 크게 받든다는 거죠.
아주 큰 것을 손으로 아주 큰 것을 받든다는 거죠. 그래서 받들봉이 되겠습니다. 받들봉이죠. 받들봉이죠. 사람인 변입니다. 사람이 어떤 무엇을 받든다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급여, 봉급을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 현재의 이천이십삼 년의 입장에서 급여를 지급하지 않으면은 그 회사에 받들어, 받들면서 다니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받드는 것은 내용적으로 보면 급여를 주기 때문에 그렇다. 그죠? 급여봉, 봉급봉 되겠습니다. 그 다음 받들봉입니다. 받들봉. 구체적으로 뭐로 받든다는 얘기죠. 손으로, 손을 이용해서 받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받들봉이 되겠습니다. 또는 손을 이용해서 받드니까 드는 거죠. 들어 올리는 거죠. 들어 올릴 봉도 되겠죠. 그 다음 몽둥이 봉자입니다. 몽둥이 봉자입니다. 받들봉이죠. 나무를 들어 올린다는 거죠. 나무를 들어 올리면 몽둥이가 될 수 있죠. 휘두르게 되면. 그래서 지금까지 설명한 한자어는 이천이십삼 년 현재 시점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의 한자어를 설명하면서 이 주어진 글자 외에 다른 어떤 것을 끌어당겨서 설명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현재 시점이라고 하는 것은 이 주어진 한자의 범위 내에서 여기에 봉급, 봉급에 맞는 훈과 음을 적용해서 풀이한다는 거죠. 한자의 뭡니까? 팔천자를 풀이하면서 구십구 퍼센트가 이렇게 다 풀립니다. 구십구 퍼센트가. 일 퍼센트는 조금 설명이 부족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것은 이미 한자어는 만들어졌고 수백 년, 수천 년 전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간혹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일 퍼센트 미만입니다. 극히 극소수입니다.